안녕하세요, 김원상입니다. 61페이지, 62페이지에 수록된 뒤돌리기 배치에 따른 처리 방법 3, 4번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같은 배치라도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을 찾는다 그랬을 때 여러 가지 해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제일 좋은 해법은 다음 포지션을 만들 수 있는 해법이 좋은 두께와 당점의 해법일 텐데요. 일목적구를 어느 쪽으로 그리고 어디에 도착을 시킬지를 먼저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께를 먼저 결정하셔야 되고요. 그 이후에 득점할 수 있는 당점을 찾으시면 좋은 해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61페이지 뒤돌리기 배치에 따른 처리 방법 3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돌리기 배치에 따른 처리 방법 3번 도면은 일목적구와 내공이 놓인 이 각도가 장쿠션과 수평을 이루고 있는 배치들입니다. 당구대를 네 부분으로 나눠서 일목적구와 내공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이럴 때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를 수록한 도면인데요. 첫 번째 문제는 일목적구와 내공이 당구대 3포인트보다 앞쪽에, 내 몸쪽에 놓여있는 배치입니다. 이렇게 놓여있을 때는 뒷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으로 처리를 할 수 있는데요. 일목적구를 장단으로 진행시키면서 장쿠션 쪽에 도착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두께를 두껍게 결정하면서 일목적구를 단, 장, 단, 장으로 진행시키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두께를 먼저 결정하셔야 되고 일목적구를 이동시킬 수 있는 속도를 먼저 느낄 줄 아셔야 됩니다. 그 이후에 회전을 결정하시면 득점과 함께 포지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장쿠션과 수평을 이루면서 내공과 일목적구가 놓여 있지만 일목적구가 장쿠션의 3포인트보다 훨씬 더 뒤쪽에 내 몸에서 멀어진 위치에 놓여 있는 형태입니다. 이런 경우에 일목적구를 단, 장, 단 그리고 장쿠션에 도착을 시키려고 시도를 하시다 보면 득점할 수 있는 두께와 어느 정도의 힘을 좀 쓰셔야 되는데요. 그렇게 됐을 때 일목적구가 장쿠션에 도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멀리 이동을 하면서 단쿠션 중앙에 머물게 됩니다. 그렇게 시도했을 때는 득점 이후에 다음 공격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방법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샷을 하시면서 일목적구를 코너 쪽에서 되돌아 나오도록 시도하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합니다. 조금 험하다 싶을 정도로 빠르게 샷을 하시면 다음 공격이 조금 더 쉬워집니다. 세 번째 형태는 장쿠션과 수평을 이루면서 내공과 일목적구가 놓여있는 이 각도는 똑같지만 내공과 일목적구가 세 번째 쿠션 쪽, 장쿠션 쪽에 가까이 놓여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일목적구가 장쿠션의 3포인트보다는 앞쪽에 놓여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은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얇게 선택을 해서 시도를 했을 때는 키스를 유발할 수도 있고요.
일목적구를 장, 단, 장으로 도착을 시키려고 시도를 했을 때 내공과 일목적구의 속도 밸런스가 맞질 않아서 내공이 득점을 하고 나면 일목적구가 장쿠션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당구대 중앙 쪽으로 나와서 쓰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는 대각선 일자로 쓰는 배치를 만나게 되면서 다음 공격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일목적구를 크게 대회전시킨다라고 생각하면서 샷을 하시면 득점하는데도 조금 마음이 편할 수 있을 뿐더러 다음 공격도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두께를 얇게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형태는 일목적구와 내공이 놓인 각도가 장쿠션과 수평을 이루고 있는 형태는 같지만 일목적구가 장쿠션의 3포인트보다 훨씬 뒤쪽에 놓여 있는 배치입니다. 지금 같은 이런 배치는 여러분들이 득점을 하시고 나면 거의 자동으로 포지션이 만들어지는 배치인데요. 이동거리가 멀고 많이 끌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너무 과하게 샷을 하시면 일목적구가 크게 대회전한 이후에 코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돌아 나오거나 당구대 중앙 쪽으로 나오게 되면서 더 어려운 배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힘 조절에 신경 쓰시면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62페이지 뒤돌리기 배치에 따른 처리 방법 4번에 소개된 배치는 코너와 일목적구, 내공이 일자로 놓여있는 문제들입니다. 이런 배치들은 키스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1번, 2번 배치는 밀어서 시도할 수 있는 배치고요. 3번, 4번 문제는 끌어서 시도해야 되는 문제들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일목적구와 내공이 장쿠션의 3포인트보다 앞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처리를 할 수 있는 배치인데요. 득점을 하고 나면 자동적으로 포지션이 만들어지는 배치이기도 합니다. 일목적구가 진행하는 속도, 그리고 원쿠션을 맞고 난 이후에 내공이 진행하는 속도를 거의 똑같을 정도로 두께를 선택을 하신 이후에 회전을 선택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키스를 피하면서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배치는 일목적구가 장쿠션의 3포인트보다 훨씬 더 뒤쪽에 놓여있는 문제입니다. 코너 일목적구 내공이 일자로 놓여있는 배치는 항상 키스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전 풀어보신 1번의 해법과 같은 그런 두께와 당점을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 배치에서는 그 두께와 당점으로 득점할 수 있을 정도의 시도를 하시면 일목적구가 단장으로 진행하면서 다음 공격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더 이상은 바꿀 수 있는 두께와 당점의 여유가 없기 때문에 다음 배치를 조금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해결 방법은 코너에 놓여져 있는 이목적구를 꺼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같은 두께와 당점이지만 조금은 속도를 빠르게 내시면서 시도하시는 것이 조금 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형태는 끌어서 뒤돌리기로 시도하는 배치지만 대각선 쪽 코너, 일목적구, 내공이 일자로 놓여진 형태입니다. 이런 배치도 끌어서 시도를 했을 때 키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목적구가 당구대 중앙 쪽에 놓여 있다 그랬을 때는 키스를 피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뒤돌리기 4강의 5번, 6번 문제를 참고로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지금 이 배치는 일목적구가 장쿠션의 3포인트보다 앞쪽에 내 몸쪽에 놓여진 형태입니다. 뒷공간이 넓기 때문에 얇게 끌어서 시도를 하시면 득점하는 데는 아무 무리가 없으실 텐데요. 득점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만 가볍게 시도를 하시면 일목적구가 장으로 진행을 한 이후에 대각선 쪽 코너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 공격이 또 어려워집니다. 두께와 당점을 똑같이 결정을 하시지만 조금 빠르고 강하게 샷을 하시면 일목적구가 장, 장, 단, 장으로 진행한 이후에 다시 장쿠션 쪽으로 도착을 하거나 아니면 당구대 중앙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자, 그렇게 되면 다음 공격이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된 배치는 코너와 일목적구, 내공이 일자로 놓여져 있는 끌어서 뒤돌리기로 시도하는 문제인데요. 일목적구와 내공이 세 번째 쿠션, 장쿠션 쪽에 배치가 된 형태입니다. 지금 같은 이런 배치는 두께를 얇게 선택해서 시도를 하셨을 때 일목적구와 내공이 투쿠션을 맞고 난 다음에 키스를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목적구를 원쿠션 이후에 코너 쪽으로 진행을 시키면서 돌아 나오도록 하는 두께를 선택하셔야 되고요. 내공은 심하다 싶을 정도로 조금 많이 끌면서 키스의 간격을 좀 벌려 주셔야지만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시도하시면서 득점을 했을 때는 득점 이후에 포지션도 좋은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소개된 뒤돌리기 정리는 밑에 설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이번 수업을 마지막으로 교재에 소개된 뒤돌리기의 수업은 모두 끝났습니다. 뒤돌리기 배치에 따른 처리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뒤돌리기만 패턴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옆돌리기, 앞돌리기, 비껴돌리기 등등의 모든 경로는 여러 가지 배치들을 많이 경험을 해보시면 나름대로의 어떤 패턴들을 찾을 수 있으실 텐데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놓으시고 기억하시면서 습관적으로 구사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해 놓으신다면 3쿠션에 대한 정확도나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지실 겁니다. 많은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시스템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3쿠션에 대한 정리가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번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